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자연앤 꿈에 그린 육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삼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 힐스테이트 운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이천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자연앤 꿈의 그린 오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사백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한양수자일 리버 팰리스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 한울마을 칠 단지 삼부르네상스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칠백이십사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 한울마을 삼 단지 운정더 클래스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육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사 단지 벽산훈남 열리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구백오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칠 단지 한신유 플러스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삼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경남아너스빌 문산선유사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삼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삼백십팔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십 단지 월드 메르디앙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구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와동동 해솔마을 칠 단지 롯데캐슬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천팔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야당동 운정아모리읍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리 파주봉일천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오 단지 삼부르네상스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천삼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일 단지 벽산 하나입니다.
이천십 년 준공 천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십일 단지 동문굿모닝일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칠백이십사 세대, 전용면적 백십팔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힐스테이트 이 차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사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구단지 남양휴튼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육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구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구단지 롯데캐슬 일 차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사단지 롯데캐슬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 문산주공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 준공 삼백 세대, 전용면적 사십삼 점 삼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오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 책향기마을 십사 단지 우남 퍼스트빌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육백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 책향기마을 십오 단지 상록대시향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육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금촌동 새꽃마을 일 단지 뜨란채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팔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다율동 청성마을 구 단지 대원효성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천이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아동동 팜스프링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이천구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이 단지 월드 메르디앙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오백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삼 단지 동문굿모닝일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구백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금촌동 쇠재마을 오 단지 뜨란채주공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사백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 산내마을 팔 단지 월드 메르디앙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백십칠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리 송촌토파즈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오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야동동 대방노블랜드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팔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원에서 최고액 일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문산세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이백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칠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조리읍 대월리 그린시티 동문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천칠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 월드메르디앙 센트럴파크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동패동 책향기 마을 십 단지 동문굿모닝 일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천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삼 단지 운정현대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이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금촌동 후곡마을 육 단지 주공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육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 한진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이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칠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금촌동 후곡마을 사 단지 뜨란채 주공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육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금촌동 장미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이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금촌동 대방노블랜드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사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구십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당동주공이 단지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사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파주시 검산동 유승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오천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